안녕 친구들. 3월 8일 잃어버린 양을 찾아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 나눌 거예요. 마태복음 18장 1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이에요. 귀 쫑긋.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? 만일 어떤 사람에게 100마리의 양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마리가 길을 잃었다면 산에 99마리의 양을 남겨두고 길 잃은 그 양을 찾으러 가지 않겠느냐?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. 만일 양을 찾게 되면 길을 잃지 않는 99마리의 양보다 그 한 마리의 양 때문에 더욱 기뻐할 것이다. 마찬가지로 이 어린아이 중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. 아멘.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목자가 양을 100마리를 데리고 이렇게 풀어먹이로 갔어요. 그런데 그때 양 한 마리가 없어졌어요. 그래서 이 목자는 그 양 한 마리가 혹시 어디 가서 늪에 걸리지 않았을까, 숲에 또 걸려서 이리가 와서 앙 하고 잡아먹지 않았을까 하고 너무너무 걱정돼서 찾아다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양을 찾았어요. 너무 기뻐요. 이런 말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는 거예요. 잃어버린 양을 찾았을 때 얼마나 기쁘겠어. 그런데 이것은 교회에 나오다가 나오지 않는 친구들 있죠. 그런 친구들. 그리고 또 예수님 믿다가 아, 나는 놀러 가는 게 너무 좋아. 아, 캠핑도 가고 말이야. 신나 신나 이러면서 교회 안 가는 친구들 있죠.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슬퍼하고 계세요. 빨리 교회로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어요. 그런데 그 찾는 사람은 누구일까요? 우리들이에요. 그것을 찾아서 교회에 데리고 오는 사람은 우리들이에요. 우리가 우리 친구들이 혹시 교회에 나가다가 안 나가는 친구들 있으면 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친구에게 교회 가자 하고 그렇게 전하면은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세요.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그 친구가 교회에 나와서 막 열심히 다시 교회에 열심히 다니게 되면 마음이 어떨까요? 정말 기쁘겠죠. 네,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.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혹시 주변에 그런 친구들 있나요? 한번 오늘 잘 살펴보고 그런 친구들 있으면 기도하고 하나님께로 또 교회로 데리고 가길 축복해요. 자, 두 손 모으고 기도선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친구들 정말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양을 위해서 찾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교회에 나오다가 나오지 않는 친구들, 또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정말 축복되게 예수님 사랑하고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친구들, 내일 또 씩씩하게 즐겁게 내일 또 만나요. 안녕.